전액 환불을 받고 싶다고 전화 찾아오셨어요.
왜 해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고 정당하게 판매를 한 건데.
아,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그냥 딱 작업차잖아요.
아, 뭐 어찌됐건 환불 받아서 그쪽에서 또 똥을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예, 안녕하십니까. 털보카 대표 정승기 대표입니다. 자, 오늘 피해자분이 오셨는데요. 내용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SK 갔는데 레이 차량을 350만 원에 광고를 보고 갔는데 그 차가 이제 사고차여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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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갔더니 그 차가 문제가 있다고 그러고 다른 차로 돌리신 거구나. 스파크로.
예,
네. 그래서 스파크를 구매하셨는데 실제 구매 금액은
390만 원인데 여기 예,
네, 220만 원이라고 적어놨네요. 아대차를 몰고 가셔가지고 스파크로 차를 돌렸고 다운 계약서를 쓴 거네요.
네네. 네.
딜러랑 연락이 되세요?
환불 해달라고 연락을 했었는데 안 해준다고 그런 식으로.
네. 네. 안 해준다고?
네.
아, 그런 상황이시고 그래서 지금 방문하신 거고.
네. 네.
자, 이 지금 고객님 같은 피해 상황은 뭐냐면 이게 말 그대로 작업차예요. 아대차, 작업차 뭐 이렇게 뭐냐, 차는 갖고 있으면서 이제 싼 가격에 손님을 유치를 해가지고 유입을 시켜가지고 다른 차로 잡아 돌리는 거죠. 손님을 오게끔 하고 실제로 그 차는 못 팔아요. 예, 그게 이제 작업차, 아대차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게 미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0% 막 전액 환불이나 이런 거 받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마진도 그렇게 솔직히 크진 않은 것 같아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뭐 최대한 받아볼 수 있는 쪽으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네. 자, 일단 그 해당 딜러한테요. 지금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빠르게 답변, 아니 빠르게 전화 한번 달라고. 300.
근데 이거를 사도 된다. 근데 엔진 보링 그거 해야 될 수도 있다. 네.
겹쳤구나.
엔진을 보여주더라고요. 덜덜덜덜 거리는 거를. 대신 이걸 사면 절충은 안 되고 이 만약에 엔진의 고장에 대해서 더 이상 묻지 않을 것을 서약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면서 이거 보여주더라고요. 자기 전산 딜러 뭐 그 차 매물 쫙 보여주는데 그 금액으로 400으로 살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스파크 이게 제일 싼 금액이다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딱 사장님이 현금 그만큼 딱 준비해간 걸 아니까 그 안에서 잡아 돌리려고 그랬겠지. 캐피탈이 안 나오니까. 스파크 딜러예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털보카라고 하는데요.
네. 어디요?
털보카요.
네.
예, 이 고객님이 지금 스파크 때문에 찾아오셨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들어보고 이걸 해결하려고 전화 드렸거든요.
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신 거죠?
이거 허위 보고 가셔가지고 지금 다운 계약서 쓰고 차를 잘못 구매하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일단은 금방 바로 전화 드릴게요. 지금
얼마나 바로 연락 주세요.
5분 내로 전화 드릴게요.
네.
여보세요?
네, 전화 주신다는데 안 주셔가지고 전화 드렸어요.
네, 말씀하세요.
네, 이부 고객님께서는 잘못된 구입 경로로 해가지고 구입을 하셨다 그래가지고 전액 환불을 받고 싶다고 전화 찾아오셨어요.
네. 왜 해드려야 되는데요?
뭐야, 작업차로 해가지고 보고 가신 거잖아요.
다른 차를 보고 가신 게 아니라 그분이 그 차량이 싫다 하셔가지고 다른 차량을 보여드리고 정당하게 판매를 한 건데.
아, 그니까 이거 솔직히 그냥 딱 작업차잖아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네.
이거 딱 봐도 작업차인데 인정을 안 하시네. 잘못된 경로가 아니었으면 말도 안 하고 그냥 고객님 돌려보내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 잘못된 거기 때문에 전화를 드린 거고요.
뭐가 잘못된 경우인데요?
아, 작업차 보고 갔잖아요. 작업하신 거 아니에요? 반어이? 아대차 작업하신 거잖아요, 지금.
아닌데요?
그럼 저희가 증거 찾아가지고 그냥 말씀드리면 인정하고 환불해 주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환불을 왜 해줘야 되냐고요, 저희가. 그쪽하고 무슨 상관이 없잖아요.
아, 피해자분이 찾아왔으니까 도움을 드리는 거라니까요.
응? 아, 뭐 어찌됐건 환불 받아서 그쪽에서 또 꿈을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기분 나쁘게 서로 얘기하지 마시고요. 잘못된 경로로 했으니까 그냥 좋게 환불해 주시던가, 마진 쪽을 이 고객님께서는 지금 마진 쪽만이라도 뱉어주기를 원해요. 판매하면서 마진이
아, 판매하면서. 아, 뭐 그러면은, 뭐, 저 뭐냐.
네.
마진을 저 할게요, 그러면은.
네네. 저희가 이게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뭐 저희가 이거 환불 받아서 뭐 저희가 차 팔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마진 먹으려고 구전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말씀하셨는데 저희 이거 10원 하나 안 받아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게 만약에 사장님이 정상적으로 손님을 유입해가지고 뭐 파셨으면 마진이 150이 남든 200이 남든 상관 안 하거든요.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건 잘못된 거래가지고 저희가 마진 부분이라도 돌려받으려고 전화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마진 부분이 그러면 얼마 정도 되세요? 그 부분만 그러면 돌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80 정도 되세요?
네네.
네, 그럼 80만 원만 환불 받고 마무리할게요. 손님 계좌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입금 확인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촬영 좀.
계좌번호 보내주세요. 자, 마진이 아무리 작아도 지금같이 뭐 100만 원도 안 돼도 판매 방식이 잘못되면 허위 매물이든 아니든 그것도 저희는 허위라고 간주하고 무조건 다 받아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고객님은 저기 뭐야, 진짜 그 허위 매물에 그 눈을 깨셔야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자, 저희 털보카가 아직은 환불 받는 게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더욱더 강력한 모습으로 이제 더 많은 환불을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해 받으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십시오. 털보카로 저승사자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더 많은 피해자가 발생되지 않게 노출이 많이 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